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십오 강의 이 번이고요. 십오 강의 이 번. 철학자 나옵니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를 겁니다, 이거. 자, 근데 요약부터 먼저 완성합시다. The notion of correct environment. 정확한 환경이라는 개념은요. 개념은 is. 자, A가 뭐죠? 이렇게 해서 단어가 들어가는데, 어, 답이 몇 번이죠? 사 번 답입니다. 맞나요? 어, improper. 여기 improper 적혀 있어요. improper. proper의 뜻이 뭐냐면요. 적절한이야. 그러면 improper의 뜻이 뭘까? 적절하지 않은, 부적절한. 자, 그럼 확인합니다. 정확한 환경이라는 개념이 부적절합니다. In understanding something's nature, 뭔가의 본성에 대해서 이해하는 데 있어서. In ing는 뭐뭐 할 때, 뭐뭐함에 있어서, 그래서 이해할 때, but its behavior, 이것의, 그러나 이것의 행동은 B에 대한 행동인가요? 됐죠? 그래서 어, B번에 들어가는 게 뭐냐면요, 답이 various예요. 얘들아, various 뜻이 뭐죠? 다양한 환경에서의 이것의 행동은 best reveal, 가장 잘 드러낸다. 그것의 본성을. 자, 지금부터 확인하는데 이 개념 말 자체를 이해하는 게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확인할게요. According to philosopher uh, Radcliffe Richards, Radcliffe Richards라는 철학가에 따르면요. 끊을게요. It is incoherent. 됐니? Incoherent. 어, coherent가 일관성이야. in 붙었지. 그럼 얘는 부정이다. 일관성이 있다, 없다? 일관성이 없다. 됐죠? 그래서 다시 적을게. 일관성이 없는. 어라? It, to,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생각하는 건 일관성이 없댄다. 어떤 철학가에 따르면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일관성이 없단다. that 이하는 일관성이 없는 뭔가 되겠지? 맞지? 시작해. Something's real nature. 무언가의 원래 본성이 is revealed. 드러난대. When it is, 이것이 in its correct environment. 정확한 환경 속에 있을 때. 이게 옳은 생각, 잘못된 생각? 잘못된 생각이라고, 얘들아. 일관성이 없다는 얘기는 잘못된 거라고. 됐지? 그죠? 지금 이 부분이 뭐지? myth나 통념의 의미가 돼. 근데 되게 중요하지?
First of all, 무엇보다도 the whole notion of a correct environment, 정확한 환경의 개념은, 전체의 개념은 is problematic. 밑줄 그어볼게. 문제가 있는, 논란거리인.
동명사요.
네. 단어 좀 정리할게요. 아, 단어부터 먼저 정리해서 줘야 되는데. 어, reveal이 아까 뭐라 그랬어요? 드러나다. 이거 수동태니까 드러내다, 맞지? 됐니? 그리고 notion이 관, 관념, 개념의 의미가 되고 problematic이 문제가 되는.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자, 어, 정확한 환경이라는 이 전체적인 그런 개념은요, 뭔가 문제가 있어요. 무슨 얘기지? 확인해 볼게. Isn't the notion of what is correct relative to various concern? 이제 concern이라는 거는요, 어, 상황입니다. 적어주셔야 돼요. 당연히 various는 다양한. 자, 이런 개념은요, what is correct? 자, 무엇이 정확한지에 대한 개념은 요거의 주어죠. The notion of what is correct가 주어야. Is relative 할 때 이게 지금 보어가 되고 is 비동사가 있고 지금 바뀜으로써 뭐가 됐지? 의문문이 된 거지. 그러면 다시 한번 무엇이 정확한가에 대한 개념은요, 상대적이지 않은가? 상대적인 게 절대적인 게 아니란 얘기잖아. 그죠? 상황에 따라서 바뀌어질 수 있다니까, 맞지? 상대적인 거와 절대적인 개념은 그런 거지, 맞지? 그지? 그래서 이때 relative의 뜻이 뭐냐면 상대적인. 단어 주의해야 됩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상대적이지 않은가. 그래서 여기에 지금 뭐가 들어가냐면 예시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The correct environment. 정확한 환경이라는 거. 뭐에 대한 for salmon. salmon이 뭔데? 연어. 맛있는 연어. 솔직히 연어보다는 광어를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광어보다는 솔직히 말하면 참치를 더 좋아합니다. 참치는 진짜 음, 정말로 맛있습니다. 네. 한 달에 두 번씩 꼭 갑니다. 네. 자, 여기에 지금 뭐라 적혀 있죠? 책은 when 뒤에 cook 뒤에 뭐가 적혀 있냐면 ing 붙여 있죠. 그죠? cooking입니다. 원 동그라미 치세요. 연어입니다. 됐죠?
네.
그래서 연어를 요리할 때 있어서 연어에 대한 정확한 환경은, 자, 형광펜 다시 칠할게요. 어디 칠하는지 잘 보세요. 자, 똑같이 하셔야 됩니다. The correct environment가 주어고요. is가 동사입니다.
이거 확실하게 보셔야 됩니다. 이때 is를 가지고 장난칠 수 있어요. 알겠죠? 이건 빨간 펜으로 별표 하나 칠게요.
그렇게 중요한 거는요.
네, 왜? 지금 cook 자체도 그렇고요. when 나왔고 그렇고요. 그죠? 여기에서 지금 니네들 when에 지금 연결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서 그래. 이게 전체 지금 동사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one이 이제 연어고요. 그럼 갈게요. 연어를 요리할 때 연어에 대한 정확한 환경은 is perhaps 아마도 얘들아 heated 뭐 뭘까? 그냥 오븐이야. 달궈진 오븐. 맞니? 어떠한 물건이 있는데 목적에 따라서 다른 거잖아. 맞지? 나도 연어를 먹고 싶어. 하긴 그런데 연어는요, 오븐에 넣는 것보다 뭐가 맛있지? 회가 맛있죠. 그죠? 훈연시킨 거예요. 갈게요. The correct environment. 자, 이제 또 갈게요. For its 동그라미. its는 연어입니다. Swimming이라는 게 뭐냐면 산란. 어, 이제 연어 산란에 관한 거야. 얘들아, 연어를 산란시키는데 오븐에 넣어버리면 돼, 안 돼? 절대 안 되겠지. 그지? 그래서 연어의 산란에 있어서 정확한 환경이라는 것은 is something else again. 또 다른 무언가가 될 것이겠죠. 맞죠? 다양하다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예시고요. 그 다음 볼게요. But 동그라미 치세요. 이때 강조의 역접이라고 그럽니다. 이 아이는. 완전 반대로 가는 게 아니라 야, 더 중요하게도 이거죠. To know something's nature, 뭔가의 본성을 안다는 그 자체가 is to know, 아는 것인데 how it is in variety of environment. 환경에서, 됐죠? 환경 속에서 어떻게 어떻게 그것이 있는가, 즉 존재하는가요? 그러니까 다양한 환경 속에서 in a variety of environment, 다양한 환경 속에서 how it is, 어떻게 그것이 그대로 있는가를 아는 거고. 됐니? 그래서 역시 예시다. 알겠지? For example 괄호 쳐. Iron이 뭔데? 철의 속성이지. 쇠의 속성이지. 맞지? 철의 속성을 예를 한번 들어보면 is most fully understood. 야, 정말로 얘는 정확하게 전체 전반적으로 이해가 될 건데 if 동그라미 쳐. 자, 선생님이 미리 얘기합시다. 다양한 상황을 다 겪어봤을 때 이해가 될까? 하나만 했을 때 이해가 될까? 생각해보자. 자, 쇠는 무조건 단단하다. 맞니? 아니요. 달궈졌을 때는 부드러워질 수 있죠. 맞죠? 자, 그런 것들이야. 뒤에 볼게. If we know how it behave, 어떻게 그것이 행동하는가를 안다면 그래서 이게 예시가 언제 when it iron이 뜨거워, 뜨겁고 차갑고 smash가 두드려지고 left in water 그리고 나서 물에 담궈졌을 때 기타 등등의 이러한 모든 상황들을 다 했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안다면 우리는 이 쇠에 대해서 많이 이해를 하는 것인데 뒤에 봐봐. Knowing how iron behave when left in a condition optimal to its continued unchanged existence. 자, 요거 형광펜 칠게요. 이것의 계속되고 지속되고 변화하지 않는 존재. 즉, 한 가지 상황이지. 자, 얘하고 반대 개념은 hot, cold, smashed, left in water. 요게 지금 다양한 거지. Continued unchanged existence. 무슨 뜻이지? 지속적이고 변화하지 않는 상태. 어이, 이 말에 속지 마. Optimal이 최적의. 얘들아, 최적의 조건이라는 것은 다양한 조건이라는 것과 달라. 뭔지 알겠지? 이러한 상태에 두어졌을 때, 자, 어떻게 쇠가 행동하는지를 아는 것은 끊어. 이게 동사제. Knowing의 형광펜 쳐. 이것도 역시 주의. 이거는 어법 문제 나오면 무조건 수일치야. 그래서 gives a partial view of its nature. 그 속성의 부분적인 관점만 제공하는 것이다. 자, 어떤 얘기? 뭔가의 사물에 대해서 이해를 전체적으로 하고 싶으면 어떤 모든 상황을 다 겪어라. 어, 이거는 사람도 마찬가지지. 그지? 모든 걸 다 잘할 수도 없고 모든 걸 다 못할 수도 없잖아. 그지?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친구는 공부에 대한 특성화가 된 거야. 맞지? 그죠? 그거 가지고 무조건 다 판단할 수 있을까요? 그건 아니겠죠. 맞죠? 어, 그 얘기예요. 아, 어? 됐지? 힘들지, 얘들아? 화이팅! 자, 여기까지.